장마철인 7월이 시작되면서 요즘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비로 인해 습도가 높아 집안이 꿉꿉하고 또 곳곳에 곰팡이가 생기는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오늘 톡톡 생활정보에서는 습기와 곰팡이 제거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알코올을 활용한 방법인데요. 알코올과 물을 1대4의 비율로 섞어 눅눅해진 벽지에 뿌려주면 알코올 성분이 습기를 제거해주고 또 벽지에 있는 곰팡이 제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숯인데요. 공기 정화에 도움이 되는 숯은 미세한 구멍을 통해 공기 중의 습기를 흡수하고요. 건조해지면 머금고 있던 습기를 배출해서 습도를 유지해줍니다. 또 불쾌한 냄새도 제거해준다고 하니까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알고 계신 신문지 역시 습기를 잡아주는데 아주 유용한데요. 신문지를 서랍 속 옷 사이에 넣어주면 습기를 흡수해 옷에 곰팡이가 피는 것을 막아주고요. 신발에 넣어두면 냄새도 잡아준다고 하니까 간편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초도 공기 중의 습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양초가 타면서 생기는 불꽃이 습기를 없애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불이 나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대부분 집에서 구비하고 있는 굵은 소금입니다. 굵은 소금 속 염화칼슘이 제습제 역할을 하는데요. 주머니나 종이컵에 적당량을 담아 놓아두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또 습기를 머금어 축축해진 소금은 햇빛에 말려 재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간편하면서도 경제적이겠죠. 마지막으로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활용한 곰팡이 제거법입니다. 솔에다가 베이킹소다를 묻혀 곰팡이가 생긴 곳을 꼼꼼히 닦아주시고 식초를 묻힌 행주로 문질러주면 곰팡이가 제거된다고 합니다. 간단한 방법으로 장마철 뽀송뽀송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톡톡 생활정보였습니다.